가운데 이거 묶어줘야 돼. 나이스. 좋아, 좋아. 가자, 가자, 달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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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자, 그냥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그만, 그만, 그만.
보고, 보고. 한 명 좀 돌아도 돼, 그냥. 오른쪽.
에이, 에이.
아이고. 어이.
내려와, 내려와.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잡자.
앞에 공간에다 패스 주지 마.
오케이, 오케이.
공간에다가 쭉.
쏘리, 쏘리.
얘기 많이 하면서 해야 돼.
와. 가르기 힘들었다. 형, 윙 있어.
해봐, 해봐.
다시.
다시 오세요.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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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 뛴다.
다시 와.
나이스.
아, 쏘리, 쏘리.
아이고, 까비.
쏘리, 쏘리. 까비, 까비.
아이고, 그래도 자기 공 뺏기면 들어와. 자기 공 뺏기면.
왼쪽, 왼쪽. <clears throat> 왼쪽 뛴다.
가야 돼.
좋다, 좋다. 나이스. 아. 야, 뭐 화줘, 화줘. 돌려보자, 한번. 돌려봐. 퍼스트 하면 가야지, 퍼스트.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슛, 슛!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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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하세요.
내려와.
한 명, 한 명 내려와야 돼요.
형님, 반대쪽에 있으면 퍼스트 하면 가야 돼. 자, 가운데 빈다, 가운데. 가운데 잡아야 돼, 가운데.
뒤에, 뒤에 뛰고 있는 애 봐주고.
아이, 까비.
와.
네.
와, 아니.
화이팅, 화이팅.
아, 플레이.
좀 더 올라와, 내가 올라와 있을 테니까.
와.
뒤에 돌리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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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까비. 코너야?
홍코너.
너 많이 나온 거 아니야? 나이스.
야, 야!
병지? 강병지, 강병지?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쭉 뛰어. 간다.
왼쪽, 왼쪽, 왼쪽 뛰. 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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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자. 한 번 더 돌려줘.
뒤에, 뒤에, 요한이 형 있어, 뒤에.
받아, 받아.
헤이.
오!
슛! 잡아, 잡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살살.
제가 볼게, 제가.
나이스, 나이스.
수비 너무 안 겹치게. 나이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치고.
동현슛! 오케이.
오.
아, 딱, 딱, 당기자. 와우.
아이고 씨.
잡아드려요. 잡아드려요.
아니 아니 허벅지 허벅지 허벅지. 꼬치야? 와 이거는 이거 뚫어야겠는데 뒤에서 맞으면.
어, 이거 잘했는데?
너무 블루야? 야, 너 고추 개 크다. 아니, 밑으로 나온다 했는데 맞으면.
다리 세 개야?
근데 공이 이렇게 세게 튀어져 나왔어.
아니야, 난 괜찮아.
아, 개세다. 역시.
역시 남자야.
역시 이십 대.
나와서 돼요. 네, 더 많이 나왔어요. 더 많이 나왔어요. 오, 아이.
오, 강팀! 야, 진짜 멋은 없었는데. 그래도 잘했다.
막았어, 막았어. 야, 우리 앞으로 좀 나가자. 한 명도 없다.
오른쪽 빈다. 중앙 써, 중앙. 나이스! 짧게 가야 돼, 짧게. 와, 센스 지렸다.
데가 없어. 데가 없어, 지금.
왜, 왜, 왜?
아! 미안, 미안.
짧게 가, 짧게, 짧게.
짧게, 짧게.
나이스. 아이고.
없다, 없다, 없다.
가자, 가자.
돌아도 돼.
해봐, 해봐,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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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슛! 형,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어, 뭔가 어, 어수선하다, 뭔가 어수선하다, 어수선.
패스, 패스, 빠르게 하자, 빠르게.
너무 앞으로만 가.
야, 누구 한 명 그냥 앞으로 돌아.
어. 그래.
너무 내려와 있어. 여기 나랑
예.
돈다, 돈다. 중앙 뒤에.
라인 좀 올리자, 올리자, 라인 좀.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자, 올라가, 올라가.
라인 올리자, 라인 올리자.
올라가, 둘이야.
아, 야, 왜 이렇게 느꼈어?
뒤에 내가 있을 때.
아.
헤이, 진호, 진호.
아.
현재, 현재!
와.
오.
나이스, 나이스.
팔 번, 팔 번. 팔 번.
자리를 못 잡아. 좀 더 뛰어야 돼.
가야 돼.
화이팅, 화이팅.
빠르게. 패스.
저희.
중앙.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골 다시 뺏기면 어려워.
하나 붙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형 앞에 붙는다.
밟아.
나이스.
자.
윙 반대 봐, 나이스.
자, 해봐, 해봐, 해봐.
오케이.
자, 넓게 봐, 길게 봐.
지금 못
야, 이거 이거.
우리 못 이겨. 왜냐면은 제가 일단 키퍼가 너무 골을 못 넣어.
어?
아.
우리는 골을 먹히고 우리는 다 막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터치 뭐야?
아, 지야, 좋아.
뒤에, 뒤에, 뒤에.
야, 야.
<laughs> 아, 정신 차리자!
아, 씨. 어.
손은 뒀다 뭐라 했으냐고. 손 쓰라고, 손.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아이, 좋아, 좋아.
오, 선방으로. 어, 선방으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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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앞에 있잖아.
앞에 줘, 앞에, 앞에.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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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윙 뛰어줘야 돼, 윙.
아, 급하지 말자, 급하지 말자.
아, 뭔가 드리블을 시도한 것 같았는데.
공간이 없어.
아.
야, 우리 한 골만 넣자, 한 골만.
자, 집중, 집중. 자, 아니, 아니.
나이스, 나이스.
한 골만 좀 넣어봐.
다시 앞에 줘, 앞에. 자꾸 멀리 보지 말고.
아, 급하지 말자, 급하지 말고, 제대로.
하이.
해, 해.
사람 보고 사람 왼쪽 보고. 중앙 중앙.
헤이, 헤이.
빨리 보였구나.
어, 보자.
아, 이번부터 족발리고 있어. 저기 왜냐면.
해, 해.
여기 라인 서줘야 돼.
다시 중앙. 바로.
수비 한 명 서줘야 돼.
나이스.
아비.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 줘, 앞에, 앞에.
야, 수비 한 명, 왜, 왜 여기 한 명이.
아니야, 됐어, 됐어. 내가 있어. 올라가, 올라가.
너, 지가 있지.
차에 뒤에 가.
<laughs>
내가 먹혀줄 테니까
그리고 다 먹고.
그리고 다 막히고 있던데.
올라가, 올라가. 그냥 올라가게 나. 해봐, 해봐. 올라가줘야지. 같이 뛰어줘야지.
자, 네, 하이, 하이.
에, 나와, 나와, 나와! 열어줘!
어휴.
열어주지 마!
자리 잡자. 자리, 되게 어수선하다. 자리 잡자, 자리.
맞다. 나이스.
아,
야, 뭐, 이게 아니잖아.
야.
수비 필요해.
야, 뭐야. 자리 좀 잡자, 자리 좀.
한 골만 넣자, 한 골만.
왜 이렇게 어수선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니었잖아.
자리 잡아야 돼.
다시 집중.
라인이 애매해.
자, 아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같이 올라가.
지금 둘 다 올라, 오른쪽에 둘 다 올라가, 지금.
집중. 어, 왜, 왜, 왜? 왜? 아, 그런 해탈한 표정 하지 말라고, 씨. 아, 그런 표정 하지 말라고.
뭐해?
집중해, 집중해. 제대로, 제대로. 하나만 해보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오케이, 하나만, 하나만.
화이팅, 화이팅! 집중! 집중! 집중!
아.
오케이, 나이스. 움직여, 움직여.
파이팅!
왔다, 여기, 여기요.
같이 올라가자. 수비 라인 같이 올라가, 올려, 올려놔.
인형, 인형아 자리 좀 잡자, 자리 좀.
야, 유승아! 와.
나이스!
자, 가자!
인형, 인형 내려가고, 인형 내려가고.
왔다, 왔다.
야, 몸빵이 안 밀려.
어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왔다, 왔다. 왼쪽, 왼쪽. 이거야!
야. 잘한다.
아.
와, 큰일 났네, 이거.
아니, 왜 저 봐봐. 사람, 사람 좀 봐봐, 사람.
이번
왜 안 되네? 왜, 왜 저기 뛰고 있어?
천천히 내려왔는데 왜 이렇게.
오뚜기도
아, 집중, 집중!
아니, 우리 아까 아니었잖아. 왜 이래?
이번 쿼터는 좀 포- 포메이션 바꾸는 거 아닐까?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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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자, 화이팅!
네. 자리 잡고, 자리 잡고.
파이팅 해봐.
자리 잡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자, 이제.
야, 강진구 집중!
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제대로 좀 하자, 이렇게.
라인에서, 라인에.
자, 오케이.
라인에 쓰주고.
그렇지.
좀 천천히 하자, 천천히.
자, 가운데 바로 준비하고, 사이드 안쪽 뛸 준비하고.
라인에, 더 라인에서. 안 돼, 안 돼.
돌려도 돼, 한번 돌려도 돼. 가요. 헤이!
다시 올라가지고.
돌려도 돼. 헤이, 길게, 왼쪽.
여기, 윙 비었노.
아이고, 슛, 해봐! 가자. 해봐! 까비, 까비.
야, 이.
야. 헤이!
내려. 너, 너, 너! 너무!
영이.
너무, 너무!
이게, 이게, 가자, 가자, 이게.
원래 이거는
이겨. 어, 이겨. 해탁교정 금지.
우리 아까 아니랬는데 왜 이래. 파이팅, 파이팅.
자, 집중, 집중. 이번 판 연습 뛰고, 다음에 다시 제대로 해보자.
몇 분 남았어?
자, 집중!
그래, 그래. 인형아 좀 내, 오른쪽으로 가고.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아이! 해, 해.
해봐, 해봐, 해봐.
네, 내 거, 내 거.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같이 올라, 같이 올라가.
이 대 이야? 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네, 집중.
막공 할게요.
가운데. 미리, 미리 사람 잡아야 돼. 물러서면 안 돼.
어, 나이스.
해봐, 해봐.
야, 킥 좋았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